자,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기 누구 사주냐 하면은 이게 육십칠 세 남자.
안녕하세요.
아, 문재인 사주, 문재인.
문재인.
어, 지금 이제 이달에 이제 그 운수를 한번, 이달 운수.
아, 다른 좋지.
지금 이제 이 자체가 뭐예요? 이 축이, 월지가 축이죠.
진짜. 예.
그러면 해자축으로 가야 돼, 그죠?
예.
자, 지는 어디로 가야 돼요?
진도 자양지금 이제 수로 가야지.
수로 가야 돼요. 그러면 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예.
자, 수가 이렇게 많은 거는 뭐예요? 수기태왕.
태화.
예.
수가 태화.
수기태왕의 목이 되니까 수, 수생목, 인수태왕이 돼, 그죠? 인수태왕.
생목이 되니까.
자, 인수태왕은 뭐예요? 부모 곁을 떠나 이제 누구한테 의지해야 돼요?
부인한테 의지.
부인한테 의지. 실질적으로 이 수라는 자체는 차갑지 않아요, 그죠?
예.
차가운데, 차가우면은, 차가운 거는 뭐예요? 반대되는 게 화가 필요하죠.
뜨겁다. 예.
마침 여기에 이제 병술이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잘 유지해 왔어요, 그죠?
예.
음. 또 병술이 아니면 뭐예요? 병인,
병호.
병오가 됐을 때 이제 오히려 대신해 주는 거예요.
예.
그동안에 이제 오십사까지는 뭐예요? 화운이 왔다가 육십사 세 때부터 이제 금, 금수운으로 흘러가 버리죠. 그러면 더 차가운 어떤 부분이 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해 이제 기해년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기해.
예, 또 물이 더 많아져 버리고. 자, 지난달까지는 우리가 미월까지는 뭐 괜찮다 하더라도 지금 뭐예요? 신하고 유달로 이제 또 금수로 또 흘러가 버리죠. 그러면 물이 어떻게 더 많아져 버리잖아요. 그죠?
네.
물은 뭐예요? 우리가 산 위에 비 한 방울이 계곡을 건너 뭐 어디 멀리 멀리 바다까지 간다. 해외를 나, 나간다. 그죠?
네.
그러니까 뻑하면은 뭐예요? 해외 순방이라고 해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해외 순방.
예수가
쓸데 없어도 뭐예요? 뭔가 흘러가기 위해서는 하는 거예요. 가서 외교의 어떤 부분에서 성과도 없는 상태예요.
예수
외교 성과도 없는데도 나가는 거예요. 왜? 물이기 때문에. 고여 있으면 뭐예요? 썩으니까.
썩으니까 흘러.
예. 근데 지금 계속적으로 어떤 하운이라는 자체가 전혀 없잖아.
네.
없으면은 계속 뭐예요? 흘러 흘러 가야 되고, 또 수목 원기는 건강이 뭐예요?
안 좋다.
안 좋다. 예.
근데 이제 이 술이라는 자체가 금이 오면은 뭐로 또 변해버려요?
네.
금으로 가버리죠.
그렇죠.
화가 왔을 때 이제 병술이라는 자체가 힘을 쓰는 거예요. 그죠?
네.
근데 계속 이제 금수로 가니까 영 힘들고, 이달도 마찬가지. 그 이제 추석이 지나고 구월달 돼야 조금 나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월이라든가 자월이라든가 축으로 오면은 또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건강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달도 좀 힘들다.
네.
여러 가지 시끄럽다. 그죠? 예.
그렇네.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경주에서 그렇게 이벤트를 해봤는데 울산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네.
울산 경기가 완전히 막 엉망이에요. 한 사백 명 직원이 있는데 삼백 명이 잘리고 막 그냥 전문직도 지금 일자리가 다 없어지고 한다고 하니까, 일단은 우리의 그 다른 거보다도 뭐예 경제 쪽으로 많이 이렇게 신경을 썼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저기 문재인 대통령 이달 운수를 한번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